비자로 되는 게 아니니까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와서 이, 지내보고 마음에 든다. 있어, 있어도 되겠다 하면은 이제 다니면 되죠. 그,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제이씨님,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워킹 홀리데이 비자든 비자든 한국에서든 호주에서든 미국에서든 무조건 중요한 거는 성실. 그리고 그리고 성실, 성실, 성실하고 인성이 잘 돼야 돼요. 맞아. 워홀 하면서 놀지 말고 준비하면 돼. 진짜. 처음부터 그 목표를 딱 정하고 오면 좋아요. 나중에 후회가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하고 관계를 잘하고 사람들 뒤에서 남 얘기 절대 하지 말고 사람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봐서 이제 사람이 좀 이상하다. 남 얘기 왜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이랑 그럼 다 자르고 그런 사람들 만나야 돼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 만나봐야 되고 꼭 호주 사람들 만나는 게 아니라 여기는 다양한 인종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 만나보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런 게 연이 돼서 영주권 받는데 도움 도움되는 사람들 진짜 많고 그리고 사람이 일단 성실하고 착하고 좋잖아요. 그리고 좋은 인상, 이제 무슨 얼굴은 상관이 없어. 얼굴 상관없는데 잘 웃는 인상이잖아요. 그러면은 다 도와주고 싶, 싶게 돼요. 당연히. 나 같아도 누가 착하고 성실하고 좋은 사람이면은 도와주고 싶은데 예전에 저도 이제 집에서 케어하는 아이들 데리고나 뭐 아니면 교회에서나 어- 어디서나 이제 한국 사람이나 젊은 워킹홀리데이 비자 온 사람들 많이 만났잖아요. 근데 내가 밥을 한 끼 사줘도 어떤 애, 어떤 애는 어 고맙습니다 하는 애가 있고 어떤 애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는 애도 있어. 근데 내가 작은 거 하나 해줬는데도 나중에 기억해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 또 도와주고 싶고 또 도와주고 싶고 또 도와주고 싶더라고요. 근데 예의가 없고 고마 감사함을 모르는 사람들은 절대 안 도와주고 싶어. 일자리가 어디 생겼다고 해도 안 알려주고 싶어. 똑같은 거야. 맞아. 진짜예요. 진짜로. 그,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성실하잖아요. 한국에서 성공하고 호주에서 성공하고 어디서든 성공하긴 해요. 그건 진짜 맞는 말이에요. 근데 막 일을 줬어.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여, 어, 어, 제이씨님이 뭐 일자리가 없어서 예를 들어 공장에 들어가서 일했잖아요. 근데 막 한국의 친구한테 야, 나 외노자야. 어, 나 공장에서 막 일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저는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공장에서 일하든 청소를 하든 화장실 청소를 하든 그건 다 경험이 되거든요. 경험이. 본인이 평생 평생도 상관없고 청소한다고 나쁜 건 아닌데 만약에 자기가 자기를 비하해. 난 외국인 외국인 노동자 막 이렇게 하는 애들은 제 제 주변에도 제 친구도 여기 왔었는데 맨날 외노자 나는 진짜 여기서 못 살아 외노자 그래갖고 한국 돌아왔어요.
근데 무슨 일을 하던, 뭐 무슨 일이 맞던, 화장실 청소를 하던, 뭐 뭘 하든 진짜 아무 일이든 진짜 최고 열심히 하잖아요. 그럼 권세윤님 남편분 진짜로 공장에, 요즘에는 그게 없어졌다고 하긴 하지만 그때 공장에 다 같이 일했는데 저도 일했고 다 일했는데 저도 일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일 진짜 잘했어요, 저도. 근데 권세윤이 남편은 또 남, 남자들 일이 귀하게도 귀했지만 우리가 안 보는 데서도 계속 그걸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건 아무도 안 볼 것 같잖아요. 근데 봐요. 그러니까 비자 준다고 계속 있으라고 했는데 안 있겠다고 하고선 그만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맞아요. 기술 중요하겠지만 사람 중요해요. 제 영상에 못 보셨겠지만 제가 예전에 한번 찍은 영상이 뭐냐면 제 아는 친구 여기서 사업을 해요. 사업하는데 그 친구, 그 친구 밑에 일하는 친구가 너무 좋아서 그 친구 때문에 사업장을 옮겨서라도 그 친구 영주권을 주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얼마나 좋으면, 얼마나 일을 잘하고 얼마나 착하면. 그래. 근데 저희 언니들 청소할 거면 이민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삶이 엄청 힘들다고 저한테 이십 년. 근데 아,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청소, 그러니까 워킹홀리데이 비자 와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떤 일을 하든 이제 열심히 하면 된다는 얘기인데 저 주변에 크로에이시아 여자분 이 가족 언니들이랑 같이 청소를 하시거든요. 근데 근데 그분은 괜찮다고 했어요. 재밌다고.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말 다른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해요. 그 근데 그 저도 약간의 여기 오늘 고민 얘기하면서 약간의 마인드 컨트롤, 맞아, 마음가짐이라는 생각이 든 게 제가 휴가 갔다 와서 일할 때 막 몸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몸이 피곤해서 아, 오늘 진짜 가기 싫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마음을 딱 하나 바꾼 게 일할 수 있어서 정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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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생각을 하니까 오늘도 일곱 시간 반 일했는데 하나도 안 힘들어요. 그러니까 다리는 조금 아프긴 한데 기분이 좋아요. 일해서 좋아요. 손님, 온 손님 좀 이상한 사람이 왔어요. 근데 괜찮아요. 좋아요. 약간 마음가짐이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막, 아, 막 너무 이것도 싫고 나는 뭐 누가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뭐 나, 뭐 나는 한국인이라서 뭐 약간 그 뭐 뭐라고 하지? 인종차별 당하는 것 같아. 뭐 이렇게 뭐 작은 거에도 막 얘가 이렇게 말했으면 인종차별이야. 제가 이렇게 말했으면 인종차별 이렇게 다 생각을 하면은 힘들어. 힘들어.
근데 그러니까 저는 근데 일이 쉽다면 되게 쉽고 어렵다면 되게 어려운 일인데 좋아요. 일하는 거 좋아요. 점심시간도 없어서 막 힘들게 그래도 좋아요. 맞아요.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도 제 매니저한테 그랬어요. 저희 매니저는 저 지금 두 매장인데 한 매장은 사장이 보스 뭐라고 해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한 매니저는 사장이 조금만 뭐라고 하면은 막 스트레스 받아요. 막 애가 막 너무 막 얼굴이 하얗게 질려가지고 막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해줬어요. 이 질린 애한테 내가 다른 매장 가서 일해보니까 그 친구는 사장이 뭐라고 하니까 뭐 그래 그냥 그러고 말더라. 너도 조금 그렇게 마음을 바꾸는 게 어떻겠냐. 왜냐면 안 그러면 너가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드니까. 그랬더니 걔가 아, 자기도 그걸 배워야겠다고 그렇게 하기 하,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좋게 생각하면은 쉬운 건데 아, 나 사장이 나를 나한테 이렇게 했으니까 나는 뭐 내가 일을 못해서 그래 못해서 그래 못해서 계속 그러면은 너무 힘들지. 맞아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청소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는 근데 저 빌딩 청소해봤거든요. 빌딩 청소해봤는데 그때는 약간 돈, 약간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막 제가 투잡을 했었거든요. 근데 일은 괜찮았는데 집에 오는 게 밤에 그때 차도 없이 이렇게 다니니까 좀 무서워서 그만했는데 저는 괜찮아요. 청소하는 거. 근데 그 마음가짐이 잡기가 힘든데 생각이 잠깐 하나만 바꾸면 되는 것 같아. 어, 저 지난해 저 진짜 많이 해봤어요. 공장에서도 일해봤고 청소도 해봤고 그 농장에도 가봤고 그리고 지금 주얼리하고 카페에서도 일해봤고 그리고 레스토랑에서 일해봤고 일해봤어요. 근데 이제 이상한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 그랬는데 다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다 인생에 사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 그 발판. 그 처음에는 막 사장이 막 이렇게 하면 뭐 막 마음으로 끙끙 앓고 그런데 지금 뭐, 아, 호주는 내가 사장한테 요구할 건 요구할 수 있구나, 아, 아는 거죠.
맞아, 나 일 진짜 잘해가지고 농장에서 원래 시간당 contract인데 개당 contract 그거 해가지고 돈을 진짜 하루에 막 오백, 막 오백 불이나 벌 수 있었는데 그 주변 한국 애들이 다 난리가 나가지고 따진 거예요. 왜 쟤네 애들만 저런 일 주냐고. 저랑 제 친구만. 그래가지고 시간으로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참. 맞아요. 저는 일을 잘해요. 일하는 게 진짜 좋아요. 저는 일하는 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경험이 많아야 성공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혼자서 한 가지 일밖에 못해서 후회. 아니에요. 한 가지 일만 한우만 해서 성공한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수지님, 저는 일하는 거 좋아해요. 좋아해요. 그래서 사람 만나는 것도 좋고 그 단순 노동하면 또 단순 노동도 좋고 사람들 만나면 또 사람 만나는 거 좋고 좋아요. 근데 집안일을 싫어해. 그래서 문제야. 그래서 문제야. 고맙습니다. 맞아요.